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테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테스 주가 보시면 최근에 지금 바닥에서 지금 탈출을 시도하고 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좀 더 기술적 분석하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일월 삼일 날 나왔던 이슈죠. 삼성전자와 이백십오억 원 규모의 공급계약 체결했다라는 제목이네요. 삼성전자의 이백십사억 육천백만 원 규모의 공급계약 계약 체결했다. 관련돼 가지고 최근 매출액 대비 십사 점 육 퍼센트 규모의 뭐 반도체 제조 장비의 공급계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부터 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날까지다. 자, 두 번째 리포트입니다. 십이월 십구일 날 나왔던 리포트인데요. 이십오 년 전공정 투자에 따른 실적 성장이라는 제목이네요. 이십사 년 사 분기 매출액은 육백사십억 원으로서 전분기 대비 이십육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칠십억 원으로서 전분기 대비 칠십이 퍼센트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이십오 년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육 퍼센트 증가한 이천칠백억 원대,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육십삼 퍼센트 증가한 삼백팔십억 원대로 예상되고 있다. 이십오 년 메모리 업체의 D램 공정 전환 및 신규 낸드 전환 투자에 따른 수혜가 전망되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PECVD 장비 수주 확대가 예상되고 있으며 비에스디, 비에스디와 LowK 그리고 PECVD 양산 개시로서 현재, 현재 향후 성장이 기대되고 있다. 이십오 년도 성장이 기대되고 있다. 잇따른 리포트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리포트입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날 나왔던 리포트네요. D램 장비사로의 인식 전환이 필요하다는 제목이네요. 과거 쓰리디 낸드 투자 사이클에서 수혜로 인해서 낸드 장비 업체라는 인식이 강하나 동사는 D램에서 증가하고 있는 수주액이 고려하면 인식 전환이 필요하다. 현재 주가는 내년 실적, 내년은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실적 기준 피이알 여덟 배 구간으로서 바닥권이 형성되어 있으며 부담 없는 수준이라고 분석이 되고 있다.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반도체 업계의 일비 전환 투자가 집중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삼성전자는 디디알 파이브 전환 및 레거시 D램 노출도 축소 목적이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 생산 확대라는 목적으로 이제 향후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동사는 D램 수주 규모도 올해 대비 증가함에 따라 매출액은 이천육백억 원대로서 전분기 대비 이십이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사백십억 원대로서 전분기 대비, 전년 동기 대비 구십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성장이 전망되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성장이 전망되고 있는데 주가는 여덟 배 원에서 절대적인 저평가라는 리포트 내용이었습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가 위치 보시게 되면 오늘 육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만 육천사백 원에 마감됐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은 현재 고점과 고점 쭉 연결했습니다. 첫 번째 돌파 시도, 자, 두 번째 돌파 시도했다가 실패했다가 드디어 세 번째 만에 돌파했다 보시면 됩니다. 하락 추세를 돌파한 상태에서요. 현재 여기서 머리 그리고 왼쪽 어깨 그리고 최근에 눌림목 나오면서 오른쪽 어깨를 만들면서 역헤드 숄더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역헤드 숄더 패턴을 만들면서 현재 강하게 지금 상승한 상태에서 평상시보다 거래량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눌림목 구간만 잘 활용하신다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저항대 지지대 말씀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바이든 정부에서 이제 머지않으면 며칠 안 남았습니다. 트럼프 이기 시작되는데 아, 무슨 반, 반도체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건 주식 초보자분들이 생각하는 거죠. 자, 루머에 사서 뉴스에 팔아다. 그 반대 개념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불확실성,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불확실성이라는 거죠. 이월, 일월 이십날 되면은 트럼프 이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 불확실성으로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선반영됐다는 거죠. 그러면은 트럼프 이기가 시작되면은 그때는 바닥을 찍고 올라간다. 물론 그 전에 미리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가 그 상태입니다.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트럼프 이기 시작하기 전에 지금부터 조금 조금씩 나눠서 분할로 접근할 만한 적정 위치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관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을 하겠습니다. 오늘 만 육천사백 원에 마감됐는데요. 일 차 저항대 만 칠천 원, 이 차 저항대 만 구천 원, 그 위에 이만, 이만 원과 이만 천 원, 이만 이천 원, 그리고 이만 사천 원, 이만 육천 원, 이만 팔천 원, 그리고 삼만 원과 됐습니다. 삼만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만 사천 원, 이 차 지지대 만 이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이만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최근에 좀 팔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 한 달 동안 십칠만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으로 사고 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조금씩 팔고 있긴 하지만은 현재 기조상으로는 순매수 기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금투는 트레이딩, 보험도 트레이딩, 최근에 투신이 사고 있네요. 연기금은 최근에 트레이딩, 사모펀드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투신하고 사모펀드 위주로 보시고요. 금투하고 연기금은 최근에 에, 금투, 보험, 연기금은 전반적으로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기 때문에 트레이딩에서 순매수로 전환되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자, 동사 신용비율 같은 경우 이 점 사칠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종합진단 자료입니다. 테스 오늘 종가 만 육천사백 원에 마감됐습니다. 수급적으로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순매수 중이고요. 기관의 평균 매수 단가 만 오천 원대, 평균 매도 단가 만 사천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 작년 이십사 년 대비 올해 이십, 이십오 년도에는 매출액이 이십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모멘텀은 D램 장비 기업으로서 인식 전환이 필요하다. 관련돼 가지고 삼성전자의 디디알 파이브 전환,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생산 확대로 해서 동사가 수혜가 전망이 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육십일 점 영이기 때문에 과열구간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칠십팔 점 이이기 때문에 과열구간까지 약간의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눌림목 구간만 충분히 활용하신다면 충분히 수익을 볼 만한 종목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만 구천 원, 이 차는 이만 이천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일 차는 만 사천 원, 이 차는 이만 이천 원 구간 됐습니다. 자, 종목 진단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 동사 최대 주주 지분율을 보시겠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고 있는데요. 동사 최대 지분이 영, 아, 이십구 점 삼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데 현재 동사는 영 점 육팔 퍼센트 약간 모자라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거의 근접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책임 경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살짝 눈 감아 주자고요. 영 점 육팔 퍼센트 모자란 삼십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사를 그리고 베어링 자산운용에서 오 점 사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점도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 이십사 년도에 이천백억 원대에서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육백 원대, 내년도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이천구백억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 이십사 년도에는 이백이십억 원대에서 올해 삼백구십억 원대, 내년도에 오백사십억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내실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이십삼 년 삼 분기 때 영업이익은 오십억 원대 적자였고요. 사 분기 때 칠십억 원대 적자였습니다. 작년 이십사 년 일 분기 때 이십억 원대 흑자 전환, 이 분기 때 백억 원, 삼 분기 때도 사십억 원대 흑자였습니다. 에, 삼, 에, 사 분기 같은 경우는 에, 재작년 이십삼 년 사 분기 때 칠십육억 적자에서 이십사 년 사 분기 때 육십억 흑자 전환 예상되고 있고요. 올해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십사억 원 대비 올해 육십칠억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실적 잘 나온다는 거죠. 이 분기도 역시 작년에 백억 원 대비 올해 백오십팔억 원이 예상되면서 매 분기별로 실적은 꾸준히 잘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주가는 저점에 위치했습니다. 현재 동사가 떨어, 저점에 위치해 있는 거는 펀더멘털의 문제가 있어서 발생된 게 아니고요. 현재, 에, 심리적인 센티멘털에서 주가가 떨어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불확실성이 제거되는 우리나라 탄핵 정국, 그리고, 어, 미국 트럼프, 그리고, 어, 달러원 환율 여러 가지라는 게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그게 현재 어느 정도 센티멘털로 작용되는데 실적 꾸준히 잘 나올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그게 다 해소되면 그때 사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때는 주가가 이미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자, 에어컨은 언제 사라? 에어컨은 겨울에 사야 됩니다. 겨울에 제일 쌀 때 살 수 있다는 거죠. 투자 참고하시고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자, 칠 퍼센트대 이 정도면 무차입 기업입니다. 유보율은 삼천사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고요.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 십팔 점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두 배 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 이십육 년도 예상 이피에스가 이천이십삼 원, 비피에스는 만 팔천 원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 원이면, 자, 이천이십삼 원, 자, 이천 원 계산할게요.
현재 만 육천사백 원입니다. 피이알 여덟 배 관한 거죠. 적정 valuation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스물에서 스물다섯 배가 적정 주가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이천 원에서 곱하기 스무 배면 얼마죠? 사만 원부터 오만 원, 사만 원에서 오만 원이 적정 주가 수준인데 현재 만 육천 원대 구간입니다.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심리적인 거, 야, 지금이 가장 쌀 때 살 수 있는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비싸게 남들이 좋다고 박수 칠 때는 그때는 차익 실현하고 나와야 될 시기입니다. 지금은 누구나 다 울고 있을 때 그때가 저점 위치입니다. 물론 실적이 안 나온 종목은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실적이 잘 나오는데 현재 저평가 구간이다. 지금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하는 위치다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의 매출 같은 경우는 현재 반도체, 디스플레이, 장비 쪽에서 칠십사 퍼센트, 나머지 부품 쪽에서 이십오 퍼센트 매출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의 마지막 비더블유 행사했던 게 이천십칠 년도네요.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도니까 팔 년이 가까이 됐기 때문에 매물은 다 소화됐다 보시면 되겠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구조도 튼튼한 기업이다 보니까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도 거의 없다. 그 점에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 같은 경우는 반도체 장비 유지 보수하는 자회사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이제 중국 쪽에 대부분이 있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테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